아침 기도는요, 앞당기는 응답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반드시 뱀의 머리를 내리쳐야 된다. 결박해야 된다. 명령하면 된다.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었음이니라. 옛사람을 바꾸지 못하게 내 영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시키지 못하고 세상적 생각에 길들여지게 만드는 더러운 저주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잘못된 판단으로 인하여 내 삶을 가로막고 실패 가운데로 끌고 들어가는 더러운 저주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도 입술이 아닌 심장으로, 습관이 아닌 믿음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는 자가 되게 하옵시며, 이제는 고백한 나에게 세계복음화라는 원대한 하나님의 목표를 심겨주셨사오니,
강한 것들을 이기고 악한 자들을 이기는 창세기 3장 15절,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기도로 옛사람의 운명을 바꾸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운명을 갖고 말씀의 흐름을 타고 하나님이 목표하신 것을 가진 자가 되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을 성취시켜 나아가는 여정이 되게 하옵시며, 언약의 언어를 사용하는 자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선포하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간증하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날 수많은 지성인들이 나 자신을 복음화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회와 국가와 세계 앞에 영적인 문제만 심각하게 만들어 놓고 있는 이 시스템 속에서 이제는 지성인들이 복음 가진 자들을 내가 만나봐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심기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성인들에게 복음 가진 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자살과 마약과 우울증과 모든 정신적인 문제들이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저에게 전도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
바람결만 봐도 제자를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틀림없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천명을 이루고 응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람만 기도하는 거예요.